저녁 약속에 가야 하는데 주차장에 차가 가득, 늦지 않으려면 머리를 써야 해요. 먼저 문제를 선택합니다. 일 번부터 순서대로 하는 것이 좋아요. 문제와 똑같이 자동차를 배치하면 준비가 끝나요. 모든 자동차는 앞뒤로만 움직일 수 있으며 들어서 옮기면 반칙. 우리의 주인공 빨간 자동차가 나갈 수 있게 길을 만들어 보세요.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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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 이렇게 하면 성공이죠. 하나 더 해볼까요? 러시아워 딜럭스는 메탈릭 채색의 화려한 자동차와 러시아워 원작의 세 배에 달하는 백이십 개의 문제가 수록돼 있으며 그중엔 퍼즐 천재들을 위한 서른 개의 고난도 도전 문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